Hi guys, I'm Gen. 안녕하세요, 권쌤입니다. 액팅글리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남녀가 썸을 탈 때 자주 쓰는 다섯 가지 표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o Harry has feelings for you. So Harry has feelings for you.
첫 번째 표현입니다. Harry has feelings for you예요. 자, Harry가 has 가지고 있대요. Feelings. Feelings만 느낌이죠. For you. 너에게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네, 뭔가 호감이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I have feelings for you. 나 너한테 호감 있어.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뭔가 고백할 때 oh, I have feelings for you. So what are we? What are we? 그러면 우리 우리 어떤 관계야? 뭐 이런 의미거든요. 그래서 나, 느, 나 관심 있는데 우리 이제 어떤 관계야? <laughs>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은 게 I am catching feelings for you 라는 표현이 있어요. 자, catching feelings. 내가 느낌을 잡고 있는 중이다. 그게 무슨 말일까요? 네, 점점 호감이 생긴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I'm catching feelings for you. 어, 난 너에게 점점 호감이 가고 있어. 좀 이렇게 조심스러운 성격을 가지신 분들에게 한 방에 확 빠지지 않고 살살 다가가신 분들이 있죠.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죠. 그래서 I have feelings for you. 그러면 나 너에게 호감 있어. I am catching feelings for you. 그러면 나 너한테 점점 호감이 가는 중이야 라는 느낌으로 쓰시면 된다.
Lead him on? Lead him on?
두 번째 표현입니다. Lead him on. 예요. 자, 원래는 Did you lead him on 이거든요. Did you lead him on? 자, lead란 말은 이끌다라는 얘기고 on은 계속이라는 얘기죠. 누군가를 계속 이끌어간다. 이게 원래 있는 그대로 직역하면 누군가를 막 에스코트 할 때, 누군가를 이렇게 모실 때, 자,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이럴 때도 또 lead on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 이게 또 남녀 관계에서는요, 어, 뭔가 거짓말로, 뭔가 본인의 이득을 위해서 우리말로 치면 막 어장관리한다 그러죠. 뭐 딱히 내가 마음은 없는데 혹시나 싶어서 그냥 이렇게 내 옆에 두기 위해서 거짓말로 좋아하는 척 하는 거죠. 그거를 lead 누구누구 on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did you lead him on? 그러면 너 그 사람 어장관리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거든요. 아, 내가 그렇게 어장관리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어쩌다 보니까 <laughs> 그러면 I didn't mean to lead him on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I didn't mean to 그러면 난 그럴 의도는 아니었다. 그를 어장관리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다. 에이, 그런 게 어딨어요. 다 의도가 있었겠지. 그리고 이거를 또 수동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그래서 I was led on by her. 그러면 내가 그녀에 의해서 어, 이끌어졌었다. 즉 내가 그녀에 의해서 어장관리 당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lead somebody on 그럼 누군가를 어장관리 하는 거고 be led on by 이렇게 수동 형태로 쓰면 누군가의 어장관리를 당하는 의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lead somebody on 누군가를 이렇게 어장관리한다.
She friendzoning me. She friendzoning me.
세 번째 표현입니다. She friend-zoned me. 아, 이 표현 정말 슬픈 표현이죠. 자, friend zone 하면은 friend는 친구와 zone은 구역이에요. 그녀가 나를 친구 구역에 넣어버렸다. 이게 뭐냐면 딱 완전히 선을 긋고 남녀 사이에 딱 선 긋고 완전히 친구로 대한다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she friend zoned me. 그는 나에, 그녀는 나에게 완전히 친구로 선을 그었어 라는 표현이죠. 참 슬픈 표현이죠. 미드에 이런 표현 많이 쓰죠. I got friend zoned. 그러면 내가 friend zone 당했어. 즉 내가 완전히 이제 까였다는 의미죠. 음, 그래서 뭔가 애매한 관계에서 나 이제 친구로 선 그어졌다. 그러니까 철벽 당해, 철벽 쳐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I got friend zoned by her. 그러면 내가 그녀에 의해서 완전히 음, 까였다. 음, 그녀가 나를 그냥 친구로 대하기로 했다. Friend zone이 동사로 쓰기도 하지만 또 명사로 쓰기도 합니다. 있는 그대로. 그래서 friend zone, 친구의 지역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she is in the friend zone 그러면은 그녀는 친구 구역에 있다. 즉 그녀는 이제 완전히 철벽에 쳤다라는 거죠. 그래서 she is in the friend zone. She doesn't like me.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friend zone이 뭔가 친구로 선을 긋다 동사로 쓸 수도 있고 그냥 friend zone, 음, 그냥 이제 그냥 명사로도 쓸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When we really click with someone. When we really click with someone.
네 번째 표현입니다. When we really click with someone입니다. 어, 우리가 누군가와 클릭하면이라는 의미인데, 자, 클릭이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말로 딸깍이라는 느낌이에요. 뭔가가 이음새가 뭐가 탁 이렇게 맞아 떨어질 때 딸깍 소리가 나면서 딱 들어맞죠. 그래서 영어에서는 그게 클릭 이런 소리거든요. 그래서 내가 누군가와 딱 맞아 떨어진다면, 즉 누군가 뭐 케미가 잘 맞거나 뭔가 이렇게 쿵짝이 잘 맞는다는 의미예요. 그래서 when we click with someone, 우리가 누군가와 잘 맞는다면. 그래서 we really clicked. 아, 우리 정말 잘 맞았어요. 뭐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아, they click with each other. 그러면 그들은 서로가 잘 맞아 떨어져. 그들은 서로가 정말 잘 맞아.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클릭이라는 표현이 마우스 클릭이라는 의미뿐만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뭔가 잘 맞을 때도 클릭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있다.
And Richard wants to take things to the next level. And Richard wants to take things to the next level.
다섯 번째 표현입니다. Richard wants to take things to the next level. 자, Richard가 wants to, 원한다. Take things, 자, 모든 것들을 to the next level, 다음 단계로 가져가길 바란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맞습니다. 그래서 take 뭐뭐 to the next level. 그러면은 뭔가를 다음 단계로 진전시키다, 한 단계 발전시키다라는 의미예요. 혹은 이제 level 대신에 step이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I, I want to take it to the next step. 그러면 내가 다음 스텝으로 그걸 가져가고 싶다. 이 말도 마찬가지로 다음 단계로 진전시키고 싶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다. 그래서 level 대신에 next level 대신에 next step으로 쓸 수 있다는 거. 그것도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아, 오늘은 이제 남녀 사이에 썸 탈 때 이제 본격적으로 교제를 하기 전에 뭔가 애매하게 썸을 탈 때 많이 쓰는 이 표현 다섯 가지 좀 알아봤습니다. 아, 그래서 꼭 기억해 놓으셨다가 아, 여러분 나중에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랄게요. Alright, thank you for watching. See you next time. Bye bye.